동맥경화증이 있으면은 치매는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금방은 아니지만은 수십 년 후에 이 치매가 생기고요. 이렇게 오래된 이 병은 잘 낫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은 치매는 불치병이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죠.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약한 비지만은 오랫동안 비를 맞으면 옷이 젖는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속담이 생긴 것은 약하게 내린 비에는 이 옷이 안 젖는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 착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속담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맥경화증이 있으면 그게 비록 아주 약할지는 모르지만은 약해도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피 공급이 서서히 줄어들고 치매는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동맥경화증이 있으면은 치매가 생긴다는 것을 올바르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지, 이것쯤이야 하는 정도로 동맥경화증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돌이킬 수 없는 이 치매가 생긴다는 것을 잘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가 전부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고 있으니까 이렇게 먹는 것은 당연하고, 안 먹는 것은 좀 별난 행동, 아니면은 좀 뭔가 좀 모자라는 사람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또 그렇게 동물성 식품을 안 먹으면은 몸에 다른 병이 생긴다라고 이제 잘못 알고 있어서 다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 가랑비에 옷 젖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다, 비가 안 오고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안타까워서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가랑비에 옷 젖습니다. 하찮은 것처럼 보이는 이 동맥경화증이 시간이 많이 지나면은 이 치매로 발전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